회 시켜야지.
저희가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회 귀엽네 이름이.
나 읽을 뻔했어.
어떤 회가 최애예요?
저는 흰살 생선을 좋아하거든요.
안 하고 있는데 없나?
너 최애가 안 하고요?
아니, 최애까진 아니고 그냥 약간 서울에 잘 없어서 조금 리미티드 에디션 느낌.
그건 맞아. 나는 약간 뼈 없는, 뼈 안 씹히는 광어.
흰살. 광어.
광어 맛있겠다.
광어. 전복 버터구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빨리 온대 보자.
에리랑 같이 와야 된단 말이야.
솔직히 광어 연어면 우리는 다 괜찮지 않나?
다 해. 맞아. 회, 해물.
대방어, 연어.
맛있겠죠? 밥을 시키면서 Q&A를 해볼게요.
받겠습니다. 이거가 어? 왜? 그럴 리가.
내가 안 해도 올라오는구나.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내가 한번.
어머, 어머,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나 이거 잘못 누른 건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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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내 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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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야, 이게 내가 생각하는 그걸까? 진짜, 진짜 그걸까?
근데 시간 봐봐. 아, 눈 와서 지금 밀리나 보다, 차가. 근데 여기 <laughs> 놀린 거 아니야?
근데 대방어도 진짜 맛있는데. 원래 가을에는 방어 먹어야 되는 거 알죠?
겨울이잖아, 지금.
아, 어머, 지금 가을이라 그랬어? <laughs> 겨울에.
쏘리.
내가 지금 겨울에 살면서.
<laughs> 어? 아, 잠깐. 이거 하나 추가 안 되나?
완전 되지.
여기 소? 중.
사람이 4명인데?
근데 연어 추가할 건데. 여기서 회 더 먹긴 할 건데.
그래도 중으로 하고.
그러면 중?
아, 근데 너 방어 먹어?
광어 무슨 색이었지?
빨간색.
약간 흰색, 빨간색.
아, 그거 안 먹어.
안 먹어?
광어 아니면 우럭만 먹어.
아, 그래? 그러면 그냥 식감 좋은 시즌 회는 뭐지? 아, 안 되겠다, 여기.
아니면은 단품 세트. 없네.
아, 그래가지고 진짜. 그거 안무 연습을 하러 오셨어.
SMC 윈터 앨범이랑 승콘 스포 해줘. SMC 윈터 앨범 승콘 스포 아닌가? SMC 윈터 앨범이랑
아,
얘기해줘.
근데 우리 밥 누가 시키는 거야?
네.
아니야, 이걸로 시키자. 그러면 광어, 우럭 이거를 할까?
에다가 추가를 하자.
연어를 추가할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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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중짜.
응. 저 넷이면은,
매운탕 먹나?
현탕 좋아. 근데
아,
오케이.
안 보겠지?
근데
한 두 숟가락만 먹어야 돼.
그게
응? 그럼 숙소에 국 없나? 저번에 미역국 봤는데.
국이 있을 듯.
그러면 그거를 먹자, 그냥.
난 뭐 상관없어.
응, 응.
<clears throat>
Beautiful
상추깻잎.
옥한 뭐야?
Christmas!
옥칸이 뭐야? 찾아본다.
<laughs>
Everybody come have yourself a Christmas.
Self a beautiful Christmas
우리 힘껏 달려온 마지막을 Everybody come.
원이 즐겨. 어? 근데 뭐 연어를 추가하려면 연어가 <laughs> 3만 원. 조금 애매하네. 야, 누구? 아. 이거다. 연어, 광어, 소방어, 도다리. 오케이, let's go. 이거 그러면 돼?
응, 응, 중. 아, 대? 중, 대.
중, 대.
오케이. 응?
생각,
여러분 4명인데 중 먹을까요? 대 먹을까요?
중, 대 먹을까요?
내 생각은 대.
대.
대 시키자. 어차피 또 모자라가지고 다른 거 먹는 거 바에는.
그래, 뭔 고민을 하니. 그래, 라면 맛있겠다.
라면.
괜찮지 않나, 근데?
언닌 괜찮지? 언니 얼굴이 붓지 않으니까. 근데 나는 이렇게 볼따구가 이렇게.
그치만, 좋아할걸?
안 돼, 내가. 아니요, 근데 내가 예쁘게 나왔다고 생각하는 날에 마이들도 좋아하더라고.
응.
근데 내 볼따구 또 있으면
뭔 말하다 말아.
에휴, 에휴, 에휴.
으유, 으유. 대 먹을 거예요.
정했어요.
대 먹을 거예요. 저희도 알아요. 4명, 4명이면 대 먹어야 되는 거 알아요.
어?
요즘 말을 너무 못해.
4명이요?
<laughs> 4명.
사명? 아.
4명.
4인분을 말하려고 했는데.
비빔밥 시킬까?
어.
물회?
물회.
소.
4명.
비빔밥도 소?
무슨 비빔밥인데?
활어?
활어 비빔밥으로 할까?
화락은 뭐예요?
활어 있어.
활발한 물고기.
아, 아,
진짜인데 약간 뛰어다녀.
좋겠다.
<laughs> 귀엽다, 귀여워. 깻잎 상추 추가하고
응, 있어야 돼.
옥수수콘 필요합니까? 없으면 안 먹겠지.
옥수수
초장?
옥수수콘 초장?
초장 추가?
콘.
초장, 있어야 될 듯.
초장,
와사비, 플리즈.
와사비. 음료는 따로 시킬래? 아니면은 따로 시킬까?
음료 일단 사이다 있고, 제로 사이다도 있고.
나 먹었어. 하이.
아, 있어. 남아있어.
아, 그래?
내가 방금 프로틴 쉐이크도 있대.
프로틴 쉐이크도 있어요.
프로틴 쉐이크가 있다고?
내가 샀어요.
이 녀석.
요즘 다들 운동한다고.
맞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러면은 와, 뭐야? <laughs> 10만 원이 넘네. 아니, 4명이니까.
심한데? 아.
내가 2개를 했구나.
응?
어?
응? 맞아.
괜찮아. 아니야.
그래도 이만큼 라인업이 짱짱한 게 없어.
그건 맞아. 아니면 참돔회 한 줄 추가. 오케이, 그래. Let's go, let's go.
아! 너무 꿀꺽했어. 아니면은 광어를
광어 많이 있긴 한데
추가를 할까? 왜냐면 에리도 광어를 좋아하고 쟤도 광어를 좋아하고 나도 광어를 좋아하고.
광어 많이 없다.
그니까.
어? 없어.
광어 많이 없다고?
어.
광어가 많이 없다는 줄.
아, 광어 많이 없어.
<laughs>
아니면은
응.
이거를
응.
애매하네요, 정말. 이거를 소 시키고 이거를 시킬까?
응.
어때?
진짜 나쁘지 않아.
그지? 진짜 미쳤다. 이렇게 사람은 그게 있어야 해. 뭔지 알지?
알지?
응, 그게 있어야 돼.
약간 밸런스를 맞출.
그럼 이거를 중시키고 저거를 소시키.
그거지. 그거잖아.
척하면 척이지.
알잖아. 어디 올라가지? 아니면 얘, 그렇지. 그거잖아.
아니다, 그럼 이거 추가 안 해야지.
저거 자꾸, <laughs> 참돔을 자꾸 왜 추가해?
참돔.
그래서, 아, 오늘 눈 왔잖아요. 근데 요즘 눈이 너무 빨리 없어지더라고요.
아니, 나 눈사람 만들었어.
<laughs> 아니. 아, 그치. 오늘은 그래도 좀 쌓였다.
맞아.
근데 눈 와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몇 분 걸릴까? 제발. 가깝잖아요. 일부러 가까운 거 시켰는데. 제발 주문 허락해줬으면 좋겠다.
얍. 아니, 혹시 라방 보고 계실 수도 있죠.
오! 나쁘지 않아. 28분.
30분이면 온대요.
닭강정 맛있겠다!
안 돼!
인생.